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한 부분을 이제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물론 수요일은 어떻게 보면 신앙의 기초적인 부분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그 기초라는 것은 초신자를 얘기하기도 하지만 기존에 신앙생활을 하셨던 분들의 그런 이해와 그런 가치체계, 뭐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쭉 정리하면서 시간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 앞에 수요, 그러니까 그 유튜브상 들어가면 뭐 수요 예배, 주일 예배 이렇게 세션이 예, 재생 목록에 나눠져 있고, 거기서 보시면 쭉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좀 짬 나실 때 예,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 시간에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네 가지로 어, 살펴본다고 했는데 그 중에 두 가지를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어, 그 대표적인 것으로 우리의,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우리의 삶 속에서 어, 성취되기 위해 우리는 우리의 구원 안에서 자라나야 한다. 그리고 그 핵심적인 요소는 무엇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다. 즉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안에서 자라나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고, 요한 일서에서 우리의 구원을 한마디로 어, 표현하고 있는데 뭐라고 표현하냐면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과의 사귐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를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 어, 오늘 피피티에는 없지만 일, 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어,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어, 누림이라 그렇게 예, 말씀을 했습니다. 어, 자세한 거는 음, 앞전 영상을 보시면 되는데 큰 대지만 우리가 다시 복습하고 넘어갔습니다. 어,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이라는 말은 첫 번째 지적인 요소를 포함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 음, 신앙생활 한다고 하시는 분들에 있어서 이 선별적인 것, 선별적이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도 선별적으로 받아들이고 설교도 선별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로, 듣고 싶은 대로 이렇게 취사 선택한다. 성경 말씀을 읽을 때도 나는 어디 부분이 재밌으니까, 어디 부분이 이해가 가니까 어디 부분만 읽겠다. 뭐 이제 이런 식인 거죠. 그래서 자꾸 선별적인 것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어, 성경 어디에도 그렇게 하라는 데가 없고요. 그리고 기독교 역사상 그 어머, 수많은 선진들 가운데 그분들이 말씀하신 내용 중에도 이런 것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통째로 먹으라 라고 말을 하지. 그러니까 선별적이지 말라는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죽은 정통주의에 빠지게 되고, 죽은 정통주의에 빠진 특징이 뭐냐니까 삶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나눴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적인 요소를 포함할 뿐만 아니라 영적인 요소를 포함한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나눴죠. 자, 그러면서 어, 오늘은 이제 세 번째로 어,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있어서 도덕적인 요소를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아는 것이 도덕적인 요소를 포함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참된 지식이면 반드시 도덕적인 열매를 동반하게 되어 있다라는 말이죠. 하나님 아는 지식이 참된 지식이라면 뭐 한다는 거예요? 반드시 도덕적인 열매가 맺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고르반 같은 경우도 성경에 맞잖아요. 하나님을 섬긴다 하고 너희가 어? 어, 너희에게 주어진 의무, 책무를 다하지 않을 때 그거 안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이 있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고 진리 안에 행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참된 지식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반드시 도덕적인 열매도 맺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뭘로 알아봐요? 그 사람이 말을 했고 그리고 어떻게 행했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는 것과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래서 참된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 가운데 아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진짜 아는 지식, 참된 지식이라면 그것을 가진 자는 도덕적인 열매를 당연히 동반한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율법에서 간음하지 말라. 그런데 막 간음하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과 친밀하다? 뭐 교회에서 막 두 시간씩 세 시간씩 이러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거룩하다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행함은 해, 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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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할까요? 왜 말을 못 할까요? 그렇다고. 그 사람이 하나님 성경에 하지 말라는 것을 즐겨하고 있거든요. 즐겨하고 있거든요. 그런 사람이 이러한 어떤 의식을 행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좋게 볼 수는 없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참된 지식이라고 말을 할 수 없다는 거죠. 그의 신앙이 진짜 신앙이니라 어디 가서도 내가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냐는 거죠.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참된 지식이면 도덕적인 열매를 뭐 한다고요? 동반하게 되어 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에 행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진리로 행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과의 참된 지식이 있다. 친밀한 교제가 있다고 하면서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 말이 가짜라는 거죠. 그것을 요한일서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요한일서 이 장 사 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그를 아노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다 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뭐 하는 자라고요? 거짓말하는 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회개도 하지 않아요. 그것을 즐겨요. 오히려 더 확장시키죠. 근데 우리가 간음이라고 표현하니까, 음란이라고 표현하니까 그냥 보여지는 어떤 행동뿐만이 아니죠. 그뿐만이겠어요? 육체에 현저한 일들 있잖아요. 육체에 속한 일들. 그 일들이 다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들이죠. 정말 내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참된 지식이라면 도덕적 열매를 맺는 것. 당연히 육체의 일을 버리고 성령의 소유, 소, 소, 성령의 소위 말하면 열매들을 우리 안에 맺기 위해서 우리는 나아가는 거죠. 어떻게 나갈 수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나, 내 자신이 보이는 거예요. 나를 알게 하시는 거예요. 나를 알게 하시니까 어떻게 해요? 그분 앞에 겸손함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고백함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의 기도를, 기도를 보면 그냥 우리가 아는 기도, 그래서 성경 구절을 쓰고 어떤 뭐 미사여구를 써가면서 막 하는 기도와는 전혀 차원이 달라요. 전혀 차원이 달라요. 이 기도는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내가 비춰져서 그러한 죄인 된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중심으로 고백하는 내용이 그 종교개혁자들 안에서 그들의 입술로 나왔던 기도들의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그런 고백적인 기도라는 거예요. 고백적인 기도. 그런 기도를 종교개혁자들은 했다는 거예요. 신앙의 놀라운 선진들은, 우리가 알만한 유명한 분들은 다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분들의 기도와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기도와 비교해보면 정말 참된 지식이 있는가? 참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가? 라는 부분을 비교해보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그때는 시대가 그랬으니까 지금은 시대가 다르니까. 아니요. 그때 당시도 보면요, 지금보다도 더 심각한 시대일 수도 있어요. 왜? 그 당시 사람들에겐. 그 당시 사람들에게. 자, 그래서 요한 일서가 쓰인 계기는 그 당시 영지주의의 이단으로부터 교회를 보호하고 성도들로 하여금 참다운 구원의 확신을 심어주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지주의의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비밀스러운 지식을 깨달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다. 그러니까 비밀스러운 지식을 깨달을 때 그 깨달음으로 인하여 구원을 얻는다. 이게 신천지잖아요. 그죠? 이만희가 깨달은 그 비유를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이 당시 영지주의 이단들이 이, 이, 이 짓거리 하고 있었다고. 그 그대로 따라하는 거 엄청 많아요. 지금 이단들은요, 과거에 있었던 이단들의 그런 어떤 것들을 select, selection 해갖고 딱딱딱딱 뽑아갖고 그거 가지고 이렇게 딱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구원을 얻은 자들은 어떠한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는 도덕적 폐기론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어떠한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 이거 말하는 이단 있잖아요. 뭐 구원파라든지 뭐 등등 많습니다.
이것을 말하면서 그것은 다 뭐라 그래요? 거짓이다는 거예요. 진리에 속한 것이 아니다. 진리에 속한 것이 아니면 어디에 속한 걸까요? 근데 성경을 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는 양반들이 다 거기에 정신 못 차리고 빠져갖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욕망 때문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요한은 그들을 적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이라고 말하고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하면서도 도덕적인 열매가 나타나지 않으면 그 속에 진리가 있지 않은 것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는 얼마든지 죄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저도 죄에 넘어질 수도 있고 여러분들도 죄에 넘어질 수 있고 그것이 한 달 될지 일주일이 될지 하루가 될지 뭐 한 시간이 될지 일 초가 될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때로 또 반복적으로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일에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자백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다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회개가 너무 귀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회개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할 때 모든 것을 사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신다고 한 이 복음의 놀라운 능력, 이것은 우리에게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평생 감사해야 될 일인 거예요. 평생 감사. 아멘. 그렇다면 요한일서 일 장 육 절은 무엇을 말하는가? 거기에 행하다라는 말은 유대인의 관점에서 볼 때 삶의 방식을 추구하다, 산다, 행동한다라는 현재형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헬라어에서 현재형은 지속적인 행동을 나타낼 때 현재형으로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이 말은 죄를 짓는 것이 지속적인 삶의 패턴이요, 삶의 방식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 지속적으로 삶의 패턴이 죄를 짓는 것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삶의 방식이 계속해서 죄를 짓는 삶의 방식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업을 하더라도 돈이 되더라도 죄를 져서 버는 일을 자꾸 하는 거예요. 왜? 더 많으니까. 그렇다고 그거를 다 따라가느냐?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조금 덜 벌어도요, 우리는 정직하게 살아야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런 겁니다. 이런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얘기 들어보면 불법하, <coughs> 다 불법하고 편법 쓰고 악랄하다고 그러고 그런 거 들어보면 예수 믿는 사람, 아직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부지기수고요. 그 안에 교회 권사, 권사님, 예, 장로님, 심지어 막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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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회자도 있고. 왜요? 그 앞에 잠깐의 유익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쉽게 말하면 신앙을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을 버리는 거예요. 그랬으니 그분들에게 올바른 하나님의 관점이 늘 있겠냐고. 이미 내가 버렸는데, 인격적인 하나님의 주셨던 그거를 버렸는데 그걸 회복하려고 할까요? 그걸 잃어버렸다고 생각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마귀는 그럴 때 더 지혜로운 것처럼 나를 부추겨요. 내 안에서. 그러니까 그걸 까맣게 잊어버리는 거죠. 심지어는 나중에 내가 완전히 늪에 이만큼 잠겼을 때라, 코, 코 밑에 이만큼 잠겼을 때라니, 어, 왜 이렇게 숨이 안 쉬어질지? 왜 이렇게 답답하지? 이미 때는 늦게끔 만드는 게 마귀의 계략입니다. 마귀의 계략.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았다면 그렇게 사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았다 할지라도 현재 하나님을 올바로 알지 않으면, 즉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내가 있지 않으면 도덕적 열매가 현재 삶 가운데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도덕적인 열매가 없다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가운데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온 힘을 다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요, 어, 경험적인 요소를 어, 포함합니다. 경험적인 요소를 포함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참된 지식이면 우리는 그 하나님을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안다, 야다라고 하는 동사는 구약이건 신약, 신약에서건 경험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도 그 말씀을 같은 단어에 대한 의미를 좀 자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피피티에는 없는데 어, 제가 아, 읽어드릴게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어, 스마트폰으로 어, 뭐 찾아보셔도 되고요. 성경 있으면 성경 찾아보셔도 되고, 그리고 뭐 메모리가 이렇게 좀 어, 좋으신 분들은 그냥 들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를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그를 불러 이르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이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은 이삭을 모리아 산에서 번제로 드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당신의 백성들에게 보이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기에 잘 주목하셔야 됩니다. 네, 뭐 설명할 거 많지만 자, 어찌됐든 그 사실에 주목하시길 바라고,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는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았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요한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는 줄을 알고 오늘 여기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절을 보면 그가 하나님을 삶에서 얼마나 많이 경험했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요한서신을 쭉 보시면 삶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에 대한 내용들, 그런 것들을 많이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삶에서 하나님의 기도 응답 받았다 할 때 벌써 기도 응답 딱 하면은 누가 생각납니까? 오만 번 생각나고, 오만 번 하면 조지 뮬러 목사님이 생각나지 않잖아요. 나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조지 뮬러 목사님은 영국 브리스톨에서 고아원을 운영했다는 거죠. 심지어 그 인원이 이천 명을 넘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다른 건 하지 않았어요. 오직 기도로 하나님께만 아랬습니다. 왜냐? 왜 그랬느냐? 그가 고아원을 운영하게 된 것이 고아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조지 뮬러 목사님은 알았기 때문에 그것이 그에게 참된 지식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는 그 자녀들의 필요를 놀랍게 채우시는 하나님, 그 고아의 하나님, 그것을 알았을 때, 거기에 순종할 때 어떻게 해요? 그 자녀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수도 없이 경험했다는 거죠. 왜 그렇게 경험했을까? 하나님을 아는 거죠. 어떻게? 나의 하나님, 나에게 비전을 주신 하나님, 나에게 이런 하나님, 그 하나님은 나에게 거저두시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정말 그 안에 믿도록, 영혼육 지정의가 믿, 믿도록. 그래서 심지어는 그 그랬다잖아요. 그 아이들에게 다 밥상에 앉혀놨는데 먹을 게 없는 거예요. 나눠줄게. 그런데도 앉아 있어라. 기도하자. 그리고 기도하고 딱 끝났는데 어, 뒤늦게 그 뭐랄까 지원 물, 물자 지원 차량들이 쭉 들어오면서 그들이 또 막 식사를 하고 나눠 먹을 수 있었던 이런 거. 이게 그냥 되겠냐는 거지. 이게 그냥 되냐. 이걸 믿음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이 참된 믿음은 어디서부터 오냐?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으로부터 우리에게 믿음으로 주어진다. 이 아는 지식, 경험적으로, 체험적으로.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 그분과 동행하는 거, 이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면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은 서로 분리될 수 없는, 서로 분리될 수 없는 지적인 영역, 영적인 영역, 도덕적인 영역, 경험적인 영역, 소위 말하면 이 네 가지 요소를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서 어떻게 해요? 자라가야 된다. 그게 신앙생활이라.
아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그것을 알고 내가 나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 그래서 오늘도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 앞에 서려고 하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 발버둥 속에 어떻게 해요? 그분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오셔서 당신을 알리시고 보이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그러면서 동행하는 즐거움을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아는 놀라운 은혜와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